9.1절에서는 연산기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. 그동안 여러 번 소개했던 내용입니다. 이 그림 9의 1은 연산기 주변 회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연산기 자체는 여러 가지 연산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한순간에는 이 제어 장치가 제공하는 이 제어 신호에 의해서 한 가지 동작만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자체는 뭐 더하기, 빼기, 곱하기, 나누기, and와 not 이런 여러 가지 연산을 할 수 있지만 이 명령어 레지스터, 이 명령어 레지스터 안에 명령어 코드가 들어가죠. 여기가 어떤 명령을 실행해라 라는 동작 코드가 있습니다. 그 동작 코드를 제어 장치가 해석을 해서 지금은 어떤 동작을 해라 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. 연산기는 데이터 두 개를 받아 가지고 하나를 출력을 하죠. 계산한 결과 하나를 출력을 합니다. 이 데이터는 레지스터에서 올 수도 있고 기억장치에서 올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결과도 레지스터로 저장될 수도 있고 기억장치로 저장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연산 결과 이외에 연산을 수행할 때마다 상태 레지스터에 이 조건 정보가 저장이 됩니다. 우리가 8장에서 상태 레지스터의 flag에 대해서 배웠죠. 조건 flag들을 배웠는데 Carry flag, zero flag, parity flag, 또 sign flag, overflow flag 이런 것들이 연산이 일어날 때마다 변하게 됩니다. 여기 상태 레지스터에 기록된 조건들은 나중에 제어 장치가 이 분기 명령어, 조건 분기 명령어 실행할 때 참조하게 됩니다. 이 연산 종류는 단항 연산과 이항 연산이 있는데요. 단항 연산은 이거 하나만 갖고 계산하는 거고 이항 연산은 이 두 개가 다 필요한 두 개를 다 사용해서 계산하는 겁니다. 컴퓨터가 다루는 수는 정수하고 실수, 크게 보면 정수하고 실수가 있는데 이 정수도 두 개로 나눠 볼 수가 있죠. 하나는 unsigned number, unsigned number는 그 부호 없이 다 양수 영역만 있는 수고요. 정수는 음수하고 0, 양수를 다 포함하는 수죠. 실수는 소수점이 있는 수죠. 소수점이 있는 수. 그래서 부호 없는 수를 표현하는 방법은 weighted number, 무게수, 우리가 2장에서 배웠죠. 2장에서 배웠습니다. 그래서 n비트로 숫자를 표현할 때 부호 없는 수는 0부터 2의 n승 빼기 1까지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정수는 n비트 가지고 음수도 표현하고 양수도 표현해야 하기 때문에 이 표현 범위를 반씩 나눠 갖죠. 반씩 나눠 갖습니다. 근데 음수 부분이 하나 더 많죠. 마이너스 2의 n-1까지, 2의 n-1승까지 표현이 가능하고 양수는 그거보다 이제 하나 뺀 숫자만큼 표현이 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양수 영역이 이 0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음수 영역보다 하나 적습니다.
그리고 적용 연산은 부호 없는 수, unsigned number는 사칙 연산, 그 다음에 논리 연산, 논리 시프트 연산이 해당이 되고, 그리고 정수는 사칙 연산하고 산술 시프트 연산이 해당이 됩니다. 실수에 대해서는 실수 사칙 연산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이것들에 대해서 앞으로 하나씩 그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